네, 이십이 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글의 요지입니다. 글의 요지 문제도 마찬가지로 키워드 찾는 게 가장 우선순위. 뭐에 대한 말이지? 자, 지금 보, 보세요. 지금 뭐가 많이 나와요? 그냥 많이 나오는 거 생각하지 말고 찾아보세요. 이 리스크라는 단어가 엄청 많이 나오죠. 오케이? 뭔가 리스크에 대한 말일 것 같아요. 그래서 봅시다. 어, 우리는 리스크를 감수하다. Take a risk. 리스크를 감수하다. 오케이? 이것은 this는 뭐예요 지금? Take a risk죠? Take a risk는 is the price we all must pay. Risk는 succeed. 아, 그럼 위험을 감수해야 성공할 수 있구나. But 그러나 risk 성공 but 나왔죠? 그럼 not risk는 not risk는 네, not 성공이겠죠. 네, 이러면 거의 다 나온 거예요. 볼래요? Never to take a risk, never succeed. 그대로 나오죠. Risk, succeed, not risk, never succeed. Risk and challenges. If you want to get away from all of these, 여기서 말하는 these는 뭐예요? 여기서 risk와 challenge죠. 위험 감수. 안 할래? 이걸로부터 멀어질래? 그럼 더 뒤떨어질걸? 뒤처질걸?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Never take a risk. Can't learn. Not risk, not learn. 리스크 없이 배울 수 없다. Never take the risk to drive. 운전 위험 감수 안 해? 배울 수 없지. Never learn. Never have a partner. 없죠? Never take the risk, risk of being rejected. 거절당할 리스크를 감수 안 해? 아니, 우리 친구 사귀고 싶다고 다 사귈 순 없잖아. 너 내 친구 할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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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친구해? 친구 할래? 그럼 아니. 이런 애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 위험 감수 안 하면 친구 사귀겠습니까? 연애 못 해요, 그러면. <laughs> 안 그러면 네, 리스크를 감수 안 하면 절대 파트너가 없죠. 마찬가지로 not taking the risk. 면접 떨어질 리스크 감수 안 해. 그럼 직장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Never get a job. 키워드 뭐예요? Risk. 해야 성공. Not risk, not 성공. 네. Not risk, not 성공. 됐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나머지 키워드 잡았으면 아마 그냥 이러고 넘어갈 거예요. 오케이? 다음 문제에서 보겠습니다.